네. 총총총총총총총총총.
창고 뒤에 하나 내렸다. 이쪽.
집 쪽 갔어. 3번?
네. 오른쪽 조심.
사운드 들리긴 하다. 요 창고 간 거 같은데 방금?
어, 있다.
아, 확인. 나왔다. 기절?
와, 나이스.
나이스.
자, 하나 끝인가?
어,
어,
육집 쪽에도 하나 간 걸로 알고 있는데.
아까, 어? 얘네 그거 같아요.
봇?
봇?
어,
확인.
바로 육집 가.
죽여. 맞지?
봇은 아닌 것 같은데?
9번은 사람이고. 3번?
어, 깜짝아. 오, 씨, 담 남을 뻔.
사라졌고.
집 안에 하나 더?
같은 집?
네, 네, 파핑 집. 나이스.
기절이야? 집에 있는 건가? 기절인데? 없나?
집에 없어요.
어디 갔지?
그러면 셋 잡았는데? 뭐야? 또 살렸네.
끝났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예.
아, 와.
밖에서 살리고 있었어. 다행.
아, 집 2층. 여기 집 2층? 뒤로 가면 보일 듯 저기? 깨져 있어가지고. 왜 안 보이냐? 아, 나갔다 하나. 나 걸렸다. 여기 단차에 있거든요? 오지 말아봐, 내 쪽.
응.
폭 터진 단차에 있어. 하나 2층 집에 있고 그대로.
다 기절 도는 거?
아, 템 눌렀네.
안 돼!
2층 뛴다 대놓고. 보인다, 보인다, 그냥. 보인다. 보여, 그냥. 보여, 보여.
어디?
오른쪽. 낙하했어, 걔.
나이스.
나이스.
얘네 근데 살았는데?
폭폭.
응, 다른 것 같아.
하틴 어디로 떨어지려나? 아, 저기 떨어진다. 짤 쪽. 짤 여기 떨어졌어. 한 명밖에 못 봤어요, 근데.
네.
신전 쪽에 저거 보급 그거 떨어지고 있고.
네.
서클이 신전 쪽 서클인데? 그거 맛있는 거 맞나요?
여기 보정기 대탄 치크 패드.
드세요. 저
음, 음,
<clears throat> 아까 얘네 살릴 때 다리 초입에도 사운드 있었는데.
이렇게 있어요.
맞아.
차 소리.
어? 찾아봤다.
핀?
어이구. 아, 누구야.
여기?
위에서 쏜다, 위에서.
어디지?
위에서 쏘는 거.
주핑에 길리 하나 지나가긴 했어요. 만주사! 들어가, 집으로.
여
여기 안으로 들어오라고.
어? 쟤네 팀도 하나 누웠는데?
여기 뒤로 있을게요.
아씨. 휴.
그, 만주상 누핀 팀 두 명 죽었어, 지금.
아까 내 그거 한 사람 다 아이가? 나이스.
오케이.
감사합니다.
한 명은 기절이고 한 명은 기절 화컷 찍혔고.
멋있.
게이득?
무서워요.
우리 집을 밀어야 된다.
확인.
그렇다.
집을 밀려면 우리는 왼쪽으로 가는 게 낫다.
확인.
짝산한테 쳐맞는 거 조심하고. 빨간 연막에 사람 있습니다, 짝산.
확인.
으!
어, 쏜다.
우와.
애매하면 만주상 쪽으로 뺏어와도 돼. 연막 쳐놓고. 아, 뭐야, 얘는. 왜 밖에 나와 있어.
휴.
담벼락 밖에서 뭐 하는 거지? 여기 피따개? 담장 밖에 있던가? 연막 치면서 가야겠다, 이러면. 어쩔 수 없다.
아이고.
한 명 기절이야? 둘 기절?
나이스.
확 컷이고.
이 봐줘.
감사합니다.
예.
담벼락 밖에 있다?
네.
여기까지 갔어. 1번 핀.
아, 저기까지 가. 응? 딴 데서 맞나?
1번 핀에 있다.
맞았다.
끝이야.
나이스.
파밍해도 돼. 파밍해도 되고 짝산만 조심.
네. 아, 만주님.
밖에 나가면 안 돼. 나가면 안 돼.
파이어! 들어왔어요.
들어왔으면 살려도 돼.
연막 깔게요.
핀 돌산에 있고 연막 펴놓고 살려야 돼.
아, 만주님 들어올 수 있나? 집 안으로?
저 3단가 그래요.
못 들어봐요?
3따, 3따.
<clears throat> 와, 자기장 좋다.
다음에.
살렸나?
네.
살렸어요?
나이스.
감사합니다.
시체 파밍할 거면 와서 파밍해도 돼요. 돌산 1번 돌산에 있고 밑에 어디까지?
뒤에 사람 붙었다. 핑 담벼락? 주핑?
아까 1핑에 있던 담벼락.
보러 가줄게. 아 근데 짝산
목. 얘네 못 가요.
2번 안 들어왔다? 거기?
응.
기다려봐. 그쪽 둘이야? 둘이어서 둘.
아오! 하나 더!
나이스.
하핑!
하나 더 있어.
야, 사이가.
왼쪽 도는 거 봐줄게. 왼쪽 봐줄게.
피 꽂아요.
집안이야?
피 꽂아요.
집안이야?
아니, 아니, 밖에. 집 안에 하나.
예, 집안, 집안.
집 안에 하나 있고, 능에 하나.
아 밖에.
응? 와, 살렸다, 저거를.
살렸네, 저거.
조단세 살렸네. 와, 쉴 새 없이 온다.
어, 둘. 나이스.
아.
와, 진짜.
그냥 우리만 없으면 될 것 같아.
그동안 우리가
어, 둘.
1대3이네?
덜덜.
화이팅.
1대3 아닌가? 1대2인가? 아, 1대3 맞네? 저기 하나 까고 있고.
까비.
어?
나이스!
와!
와! 대박!
와, 나이스.
아, 이걸 먹어?
대박.
아, 힘들었다. 이걸 먹어?
그럴만했다. <laughs>
아, 집에서 좀 빡셌다, 집에서. 이래 갔다.